안녕하십니까? 빛고을 건강타운 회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건강댄스 강사 김경옥입니다. 오늘은 나성에 가면 음악에 맞춰서 댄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작에 있어서는 팔목 관절 운동과 뭉친 허리와 골반을 풀어주는 동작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동작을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앞으로 네 걸음을 나옵니다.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네 걸음을 나와가지고 손을 허리에 얹고 골반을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골반을 자꾸 운동을 해줘야 골반이 뭉치지 않고 유연해지게 되겠죠. 자, 네 번 하신 다음에 다시 오른발로 뒤로 가게 됩니다. 뒤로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와가지고 다시 뒤에서 골반을 좌우로 자연스럽게 흔듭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나와서 골반을 좌우로 흔드는 게 아니고 손뼉을 하나, 둘, 셋, 넷 하고 두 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뒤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손뼉 두 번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뭉친 어깨를 풀기 위해서 손을 위로 하나, 손을 손가락 위로 높이 듭니다. 그 다음에 둘, 셋, 넷. 자, 네 번 하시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약간 빠르게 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음에는 다시 느리게 느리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 손을 위로 높이 올려서, 자, 팔이 아프신 분들은 팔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되겠죠. 자기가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립니다. 자, 오른쪽부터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좀 빠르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번. 그 다음 다시 느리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동작, 팔목 관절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손을 밖으로 밖으로 손목을 관절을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위로 올렸다가 자, 다시 내려왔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쉬고, 하나, 둘, 쉬고, 하나, 둘, 쉬고, 하나, 둘, 쉬고. 계속 돌리다 보면은 팔이 아프니까 한 번은 강하게, 한 번은 여리게, 한 번은 강하게, 한 번은 여리게 리듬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쭉 원을 그립니다. 왼쪽으로 원을 그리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시고 왼쪽으로 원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몸을 좌우로 신나게 신나게 흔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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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고 다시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면은 전반적인 동작은 거의 끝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음악에서 음악이 남는 동작이 있을 때는 숨쉬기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두 번 가서 손 뼈, 두 번 가서 손 뼈. 다시 오른발 내서 숨쉬기 운동하고 다시 손을 위로 올린 다음에 오른발 두 번 손 뼈, 왼발 두 번 손 뼈 하시고, 자, 손목 관절 운동 세 번, 네 번 하신 다음에 숨쉬기 운동 하면서 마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상당히 빠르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밝은지 즐거운 날도 외로운 생각해주세요.
흔들고. 셋, 넷.
너와 둘이서 지낸 날들을 잊지 말아줘요. 뚜루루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시작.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꽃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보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예쁜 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요.
셋, 넷.
당신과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흔들고. 셋, 넷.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뚜루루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감사합니다. 숨이 막 가빠오르고 땀이 송글송글 맺히지 않습니까? 체온이 1도씨 상승되는 것 같습니다. 체온 1도씨 상승으로 우리 몸의 면역력이 5배, 6배로 증가하시는 걸 잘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금주에도 운동 많이 하셔서 활기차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